아이는요, 물론 내 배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아빠와 나의 절반의 디엔에이가 섞여서 우리 아이가 나왔지요. 그런데 엄연한, 조금 듣기엔 서운하시겠지만 남입니다. 성과 관련된 이제 상담이나 뭐 교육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제가 부모로서 제 스스로를 좀 돌아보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상담실에 이제 저와 어머님이 앉아 있습니다. 물론 그 자제분의 어떤 과잉성 행동 내지는 성과 관련된 문제 때문에 저를 방문하신 그런 어머님이시죠. 성과 관련된 상담을 이렇게 진행하다 보면 이제 그 어머니의 그 어두운 얼굴이 계속 저를 좀 불편하게 만듭니다. 상담자 입장에서는 그 말씀하시는 흐름이 끊기지 않게 호응해주면서, 그리고 끝까지 그 마음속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이렇게 좀 해소할 수 있게 그걸 들어주는 것도 저한테는 너무나 중요하고 때로는 힘든 일입니다. 근데 이런 말씀을 좀 많이들 하세요. 아이가 내 뜻대로 되지 않아서 본인이 힘들고, 그런데 또 본인 뜻에 맞게 아이들을 맞춰가다 보니까 아이한테는 더 많은 강요나 설득의 과정이 필요하지요. 어머님, 실제로 그 어머님이 직장에 다니시는 분이라면 그 회사에서 어머님을 회사 뜻대로 조정하려고 한다면 어머님은 어떠신가요? 잘 순응을 하시는 편이신가요? 그러면 이렇게 좀 허탈하게 웃으시는 분도 계시고 다소 공격적으로 저를 좀 쪼아보는 분도 계시고 그렇습니다. 그 제가요, 어렸을 때 우리 그 에디슨이라고 하는 발명가 그 전기문 읽어본 적 있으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그 에디슨 발명가가 뭐 그 계란을 이렇게 품고 앉아가지고 이게 뭐 닭으로 뭐 부화되기를 막 기다리고 뭐 이런 어떤 에피소드가 있지 않습니까? 요즘 부모의 시선으로 우리 아이가 그 계란을 품고 앉아가지고 <laughs> 계란을 부화하겠다고 그렇게 앉아있으면 어떨 것 같아요? 저 자신이라면 정말 좀 황당할 것 같습니다. 이 아이를 어떻게 좀 키워야 하나 고민도 될 거고요. 근데요, 그 에디슨이 그런 행동을 할 때 반대로 생각해 보면요, 그 에디슨을 묵묵하게 지켜봐주는 어머니, 부모님이 계셨다는 사실이에요. 아이는요, 물론 내 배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아빠와 나의 절반의 디엔에이가 섞여서 우리 아이가 나왔지요. 그런데 엄연한, 조금 듣기엔 서운하시겠지만 남입니다. 타인의 마음을 내 마음대로 설득하고 내 뜻대로 행동하게 한다는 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가끔 또 이렇게 불자분들도 좀 몇 분 계시죠. 법륜스님은 이렇게 좀 즉문즉답식으로 되게 재밌게 그렇게 좀 강의 내지는 강연을 잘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제가 웃으면서, 이거 웃으면서입니다. 제가 그분들 너무 존중하고 존경합니다. 이제 웃으면서 이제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분들요, 결혼 안 하셨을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자녀를 키워보지 않으셨을 거예요.
그분들은 고행의 과정을 스스로 만들어갑니다. 근데 고행의 과정을 겪으면서 스스로 어떤 경지에 도달하게, 다다르게 되죠. 그 경지가 아마 궁극의 행복의 과정이라면 그 깨달음으로 어머님이나 여러분들한테 좋은 어떤 뭐 에너지라든지 진실이라든지 진리라든지 법칙이라든지 등등을 잘 설파해 주신다면, 우리 어른들, 그러니까 우리 평범한 우리 엄마 아빠들은요, 아이들을 키우면서 그런 과정을 밟아가고 있는 거거든요. 아이를 키운다는 거는요, 어찌 보면 참 고행에 가깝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거를 고생이라고는 하지만 고통이라고는 하진 않거든요. 고생과 고, 고통은 완전 다른 얘기입니다. 근데요, 제가 진짜 저도 막 뭐 이렇게 어려운 일을 겪고 힘들면서 야, 이게 왜 이렇게 고생스럽고 힘들지? 라는 그런 고민에 빠져 있을 때, 혹시 백세 철학자 아세요? 김형석 교수님이 계시는데 그분이 이런 위대한 말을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하는 고생은 그게 바로 행복이다. 그러니까요, 어머님이 하고 계신 일이 바로 행복을 위한 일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게 본인의 행복이든 아니면 자녀분의 행복이든 다른 사람 말에 귀를 기울일 게 아니라 내 스스로의 말에 좀 귀를 기울일 필요가 있겠죠. 다시 돌아와 보겠습니다. 자녀분이 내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내 뜻대로요. 이거 냉정하게 바라봅시다. 누구를 위한 겁니까? 나를 위한 겁니까? 아니면 진심으로 자녀분을 위한 겁니까? 어떠신가요? 우리는 어떻게 아이들을 바라봐야겠습니까? 혹시 자녀의 행동이 과잉 행동이라든지 어떤 문제가 있는 그런 아이로 생각하고 계신가요? 아이를 바라보기 이전에 먼저 우리 부모 스스로를 바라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고통스럽진 않습니다. 고생스럽긴 합니다. 근데 거기에 행복이 있다고 저는 굳게 믿습니다.